근데 우리 목사님들이 교회에 이제 이렇게 나오시는 그런 성도들 분들한테 성경을 많이 읽어라, 성경을 많이 읽어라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 정작 목사님은 또 성경을 잘 안 읽어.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성경을 읽어야 돼요, 진짜. 부분 부분만 읽을 게 아니고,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통독을 해야 된다. 통독을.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해야 되지만 목사님들도 통독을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신약은 어디 어디 보고 또 구약 어디 보고 그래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말씀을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주일날 전하기 위해서는 또 말씀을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 성경에 있는 구약 신약 다 이래가지고 또 준비하고 하는 그런 보는 그런 거 말고 우리 여기 또 강도사님들 전도사님들도 앞으로 또 이렇게 이제 목사 안수를 받을 건데 성경을 창세기부터 쫙 이렇게 요한계시록까지 매일마다 이렇게 이어서 보는 그런 습관을 해야 돼요. 이어서 계속 그걸 통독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영감이 금방금방 그래 와요. 그게 성경을 읽으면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잘 없더라고 보니까요. 저는 그냥 계속 읽고 있거든요. 예, 창세기부터 해가 쫙 해가지고 말라기 읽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마태복음 읽고, 그 다음에 쫙 이렇게 또 요한계시록까지 읽고, 그 요한계시록 끝나면 다시 또 가는 거야. 창세기로 가서 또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쫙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의 종들, 목사님들 그렇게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게 마태복음인데요. 이 마태복음은 여러분들 많이 읽어보셨겠는데, 뭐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그 다음에 누가복음, 요거 세 개는 공관복음 아닙니까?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좀 다른 거고, 그죠? <clears throat> 예, 이걸 쭉 읽어보면은 여러 가지 말씀을 쭉 많이 했고, 마태복음에 대해서 뭐 너무나 그 광대한 그죠? 포괄적인 그런 의미들이 다 신학적으로 다 정립이 되어 있죠. 그런데 또 그와 아울러서 이 마태복음을 쭉 보면은 이게 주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천국, 그죠? 천국에 대해서 주님께서 참 말씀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마태복음. 그 마태복음 3장 보니까 보세요. 3장 2절 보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게 세례 요한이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그죠? <clears throat> 근데 또 이 마태복음 5장을 가면요. 여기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천국. 그 천국이라는 게 동그라미 쳐보세요. 네? 아까 우리 마태복음 3장 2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느니, 이게 이제 천국 그 동그라미 하나 치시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5장, 그죠? 예, 산상설교, 그죠? 산상수훈. 여기 보니까 3절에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국 그 동그라미 하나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또 10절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 했어요. 그죠? 천국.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또 5장에 여기 19절에 보니까, 예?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천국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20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 나오죠. 그죠? 그 동그라미 치시고 5장에 보니까 천국이란 그게 많이 나와요. 자, 이렇게 이게 천국이라는 게 많이 나오면서, 예? 뒤로 쫙 이렇게 이제 막 읽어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래가면은 여기 이제 또 7장에 보니까 7장 여기 보니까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보다 천국에 다 들어가셔야 돼요. 천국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8장에 가니까 11절에 가니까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이 천국이 나오잖아요.
8장에서. 천국이 참 많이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천국, 천국. 또 그 다음에 9장에 가니까, 마태복음 9장에 가니까 35절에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응? 천국 복음을 전파. 여기 동그라미 치시고 10장에 가니까 10장 7절에 가니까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라. 이제 예수님이 직접 이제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을 말씀하시고. 자, 그렇게 이제 진행되면서 말이죠. 자, 11장에 가니까 여기 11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도 저보다 크니라. 그죠? 12절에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그래도 천국이 있고. 그 다음 이제 12장 13장에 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나와요. 이게 천국이. 이 씨 뿌리는 비유 아닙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씨 뿌리는 비유 이거 항상 설교 많이 하고 말씀 많이 전하고 했는데, 이게 이 비유가 흔히들 이제 복음을 받는, 그죠? 복음을 받는 수용 태도를 말하잖아. 수용 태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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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용 태도. 거기다 너무 관심을 우리가 많이 줘가지고 설교하잖아요. 네, 밭과 밭. 그죠? 밭. 길가밭. 뭐, 그 다음에 뭐, 돌짝밭. 뭐 이렇게, 가시떨기밭. 뭐 이렇게. 밭. 그 다음에 추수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우리도 뭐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는데, 이 천국에 대해서 말이죠. 그것보다는 더 이게 천국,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천국 아닙니까? 그에 대해서 주님께서 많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13장에 보니까, 이게 우리가 11절에 보니까 천국의 비밀, 천국의 비밀이 나와요. 그 동그라미 치시고, 천국의 비밀. 그죠? 19절에 보니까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천국 로직이죠. 그 다음에 이게 또 24절에 보니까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천국. 31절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33절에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은 전부 부풀어 오르게 하는 누룩과 같다. 38절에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동그라미 쳤어요. 그 다음에 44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45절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47절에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다. 그러면서 52절에 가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어오는 집주인과 같으리라. 이 천국에서 엄청나게 말씀을 많이 하거든, 지금은 천국에서. 또 마태복음 18장에 가면요. 18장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리까? 네? 그냥 3절에 가니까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4절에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여기도 천국이 나오죠. 그죠? 18장 23절 보니까 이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네? 그 다음에 19장 말이죠. 19장 12절 가니까 어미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천국 나오죠. 그죠? 14절에 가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 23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20장 1절에 가니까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이 천국이란 말씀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22장 가니까 22장 2절에 가니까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네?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이 혼인잔치가 뭡니까? 이게 바로 천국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혼인잔치가 많이 나옵니다. 이게. 응? 4절에 혼인잔치, 그 다음에 8절에 혼인잔치, 9절에 혼인잔치, 10절에 혼인자리에, 그래서 이 천국에 대해서 말이죠. 참 주님께서 말씀을 많이 하는 이걸 우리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24장 14절에 보니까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천국 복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천국 다 들어가는 조건들, 천국은 어떻게 해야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런 조건들, 천국에 대해서 또 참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들, 천국에 대해서 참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바로 예수 그분이 바로 천국을 대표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계신 곳이 천국이고, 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그죠? 소천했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천국, 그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계를 말하면 4차원 이상의 세계를 영계라고 그러잖아요. 4차원 세계, 4차원 차원의 세계 이상. 4차원, 5차원, 6차원, 7차원, 8차원, 뭐 하나님의 세계는 더 이상 올라가겠지요. 분명히 그 어느 곳에 그게 천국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우리는 참 언젠가는 다 이 세상을 떠나는데, 제가 성경을 쭉 읽으면서도 보니까 천국이라는 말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만 하더라도. 우리가 가야 할 곳, 거기가 천국 아닙니까? 그래서 지난번 방송을, 신문을 보니까 그렇게 그 영화배우 신용균 씨가 아마 장로지. 예. 그래서 그 양반이 재산 있는 그 중에 뭐 한 500억을 사회에다 환원하고, 자기가 죽을 때에는 아직 죽지 않았죠, 그죠? 예. 소천 안 했죠. 죽을 때에는 그 안에다가 성경책만 하나 넣어달라. 예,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죠? <clears throat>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천국이거든요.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야. 그곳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냥 예수님만 믿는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행함 있잖아요. 그죠? 마음가짐, 행함, 자기의 마음을 낮추고 겸손한 자가 되어서 그 주님의 명령, 주님의 계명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성령 안에서 이루어 나갈 때 천국 갈 수 있는 거지. 예수님 믿는다고만 갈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다 그렇잖아요, 지금. 천국이라는 말씀을 계속 하면서 나오는 그 의미가, 예? 그 간단치가 않은 거야, 지금 이게. <clears throat> 그런 걸 많이 우리가 느낍니다. 보니까 또 김우중 씨라고, 그죠? 옛날 대우그룹, 예? 그분은 뭐 신자인지 비신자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83세로 해가지고 어젠가 아닌가? 예, 타계했더라고요. 아무튼 세상에 영원히 살 사람은 없습니다. 다 떠나가야 되는 거야. 떠나가야 되는데 사후에 이제 가야 할 곳이 어디냐? 여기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깨닫는 게 이게 우리가 스스로 깨닫는 것이 아니고 성령에 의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죠? 맞죠? 성령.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주의 종을 지금 이제 목사님도 계시고 또 앞으로 또 주의 종으로서 목사 안수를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실 분도 여기 계시는데, 천국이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다시 깊이 이렇게 묵상하면서 성경을 읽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